안녕하세요. 안세진 사교댄스 엄지걸이가 구독해 놓으신 분들은 1, 2, 3까지 나왔고, 오늘은 엄지걸이의 변화 꼭 지금이라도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해 놓으시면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들어갑니다. 엄지걸이 변화 1, 2, 3 있죠. 엄지걸이 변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이거는 처음부터 쓰는 게 아니고 중간에 추시다가 그런데 중간부터 쓰는 건데, 자, 스타트를 터널로 들어갈게요. 그래서 가면서 목을 말아주세요. 이렇게 터널로 들어가서 목을 한 번이나 한 두 번. 자, 이게 주 목적이 아니니까 두 번만 하고 이렇게 뒤에 쓰겠습니다. 그래서 돌리면서 카트 치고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카트 칩니다. 그래서 돌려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엄지걸이가 들어갈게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목으로 보내서 손 바꿔 잡고, 자, 이제 등 뒤로 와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따라가기 주라고 그랬어요. 몇 번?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. 그런 다음에 여성을 이렇게 받쳐서 여기서 여성을 당겨 놓고 역으로 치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내려주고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다시 여성을 이렇게 보내서, 지금부터 또 주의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엄지를 세워서 처음에는 여성 오른쪽, 여성 오른쪽이죠. 다시 돌아와서 이번에는 딱 엄지 쳐서 여성 오른쪽은 오른쪽인데 카트를 치는 거예요. 다시 보내고, 다시 이번에는 역으로, 역으로, 역으로 오른쪽. 자, 이번에는 한 번 더 역으로 갈 겁니다. 역으로 보내서 역으로 보낼 건데 약간 야리꾸리하게 이렇게 역으로 보내요. 그래서 등 뒤로 건너가서, 자, 여기서 여성을 공중으로 돌려서 두 바퀴 돌려서, 자, 여기서 같이 돌아주세요. 자, 여기서부터 남성 안세진이 따라가기 스텝을 한 두세 번 정도, 이렇게 세 번이 좋겠네요. 세 번. 세 번 정도 주시고 같이 도는 거야. 같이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성을 보내서 여성을 보내주고 여성이 지나가면 쓸고 들어가서 돌아서 여성을 이렇게 섰을 때 남성이 빠져서 막아주고 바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내려서, 자, 이번에는 여성 등 뒤로 터널로 남성이 들어가요.
이번에는 건너면은 감아주세요. 자, 여기서는 이렇게 여성하고 한번 돌아줘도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마무리 정면에서 보시면 그대로 돌려놓고 카트 쳐서 보내세요. 자, 여기가 이제 여기서 두 가지 갈림길이 있어요. 부킹용은 그냥 돌려서 옆에 쓰세요. 부킹용은. 근데 파트너용이나 친한 여성은 여기서 요 부킹용은 요거고, 파트너나 친한 여성은 돌리면서 여성을 이렇게 감아주는 거야. 여기서 약간 0.1초 쉬고, 자, 마무리 보세요. 마무리는 요 손만 놓으면 자동으로 여성이 돌아갑니다. 그래서 마무리는 똑같죠? 자, 여기서 이제 엄지걸이를 한번 더 주려고 해요. 변하니까. 그래서 여성을 보내서 안세진이 8번 반, 8번 발로 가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여기서 다시 엄지를 세워서 목 뒤로. 자, 이것도 처음에는 일로 보내는 거예요. 다시 가운데 들어와서 이렇게 해놓고, 요번에는 어디로 간다 그랬죠? 여기로 사이드 쓰시고 다시. 자, 길은 다 똑같은데 이렇게 옆에 쓰고 다시 보내서 이번에는 보내놓고 여기 쓴다 그랬죠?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엄지걸이가 들어가고 싶은데, 자, 들어가서 이 손을 잡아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요. 그러면 이제 등 뒤로 건너가서 자, 보내주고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성이 힘들 것 같으면 4박을 한번 주세요. 여성이 힘들 것 같으면 4박을 한번 주시고, 자, 지금부터 이제 안세진이 엄지걸이 어딜 가더라도 중심을 잊지 말고 이런 식으로 당겨주고 보내줘서 보내주고. 자, 이제 그만하고 싶으면 여기서 등 뒤로 건너가서 안세진이 7번 발 한번, 1번 발이고요. 또 7번 발, 또 7번 발, 1번 발. 자, 마무리를 툭 치고 들어갑니다. 마무리를 여기서 여성이 툭 쳐요. 그래서 남성이 쇼를 하고 싶으면 그대로 한 바퀴 이렇게 돌아주세요. 그래가지고 잡아서 원숭이 지주 피우듯이 남성이 해주시면 되겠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서의 포인트. 우리가 지금까지는 여기서 여성을 왼쪽에 있을 때 탁 보내면서 two touch 찍었는데 자꾸 그것만 쓰면은 또 그러니까 이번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여성이 남자 오른쪽에 있을 때 여성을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는 거예요. 그러면 여자도 돌아가는 맛이 틀려요. 오른쪽 돌아가는 맛. 여기서는 원리를 아셔야 돼요. 남자들이. 여기서는 여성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갈 때 two touch 찍어주는 거예요. 근데 마무리는 여기는 여성이 오른쪽 도는 게 아니라 왼쪽 돌기 때문에 여성들도 왼쪽으로 도는 거에서 좀 생소하거든. 그래서 그런 게 맛있단 말이지. 그런 생소한 거. 그러니까 신랑이 30년 동안 뒷바라지는 맛보다 어느 날 카바레 갔더니 제비놈이 그게 더 맛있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30년을 그냥 하룻밤으로 뚱친다니까.
<laughs> 제가 그죠? 예. 계속 여기서 계속 시계 방향으로 맨날 돌렸단 말이에요. 시계 방향으로 30년. 근데 어느 날 캐바레 갔더니 하룻밤 내에 그놈이 더 망해가지고 그날부로 집 나온 여자들이 많대잖아요. 옛날부터. <laughs> 들은 얘기 전설이죠. 아, 그래서 요번에는 예, 좀 이해를 쉽게 하려고 제가 좀 야한 농담 하는 거지 진실은 아니에요. 뭐 그런 여자가 어디 옛날 얘기지. 쌍팔년도 단군 할아버지 4766년도가 1966년이래. 그래서 쌍팔년도래. 1800. <laughs> 어쨌거나 오른쪽에 있을 때 여성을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라는 얘기죠. 그럼 여성이 돌아가는 맛이 조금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세진이 엄지걸이 깔끔하게 오늘은 군소리 조금 그래도 했다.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군소리 했어요. 그래서 구독을 해놓으시면 저 뭐죠? 오늘 우리 저 모델 이 선생님의 그 의상이 죽여요. <laughs> 오늘 <laughs> 진짜 장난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카메라로 보는 거하고 실물로 보는 거하고 틀려요. <laughs> 그래서 연예인들 보면 실물로 보면 야 죽인다 그러잖아. 카메라로 텔레비 볼 때는 근데 실물 보면 야 요만해 뭐 그러잖아. 그죠? 연예인들. 근데 우리 이 선생님은 실물로 한번 오셔서 꼭 보시기 바래요. <laughs> 근데 매일 안 나오셔 사실은. 그래서 미리 예약하셔야 돼. 저한테 문자 주셔요. 매일 보면 이제 010-5570 있습니다. 그래서 문자 주시면 제가 안 나오는 날 괜히 왔다가 딱 둘러보고 실망하고 가시더라고요. <laughs> 갈 때 되게 눈치 보이고 가는 것 같아. 왔다가 싹 둘러보고 없네. 근데 가실 때 꼬리 내리고 가시는데 <laughs> 문자 주시고 오세요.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 엄지를 많이 해주시면 우리 이 선생님의 의상 협찬이 제가 또 될지 압니까? 제가 <laughs> 많이 벌어가지고 약간 좀 더 화려하게 앞으로 제가 화려하게. <laughs> 이게 뭐죠?
그만.
아, 그만하라고. <laughs> 그만하라고. 알아서 나 그만하겠습니다. 그래서 구독해놓으시면 여기 이제 다음 엄지걸이는 끝났어요. 1번서부터 8번까지 있는데 엄지걸이 이제 오늘 우리 종쳤고, 다음에 이제 떡볶이부터 한번 또 이렇게 하나하나 집어드릴게요. 그래서 우리 꼭 우리 구독 많이 해주셔서 엄지 많이 해주시고 우리 선생님하고 계속해서 좋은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인사 먼저 하시죠.
이제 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.